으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어서 오세요. 랭랭님. 신입 유튜버 랭랭입니다, 랭랭. <laughs> 일상, 강아지, 게임. 그냥 뭐 날로 먹겠다는 소리죠. 우리 랭랭님의 실력 한번 보자고요. 쓰레기 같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요?
네, 뺏었어요.
어,
뺏었어요. 쪼일게요, 쪼일게요. 이거 쪼일게요.
아, 예.
할만해요.
아, 예, 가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릴리아 노플. 나이스, 야쏘 노플!
좋아요, 좋아요. 뭐야, 랭랭. 이제 야쏘 나한테 효과 맞겠다. 감정 땅. 얼마나 딜하기 편해. 피해주고.
탄다, 탄다 가는 중.
어?
브팡이 나이스!
<laughs> 아, 야.
괜찮아, 긴장하지 마세요.
어?
예.
너무 많아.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잡지 않았어? 나 주면 이득이긴 해. 이거 보자.
완전 문제입니다.
얘 보자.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아, 야. 와.
오른네, 기다리네.
와, 이거를. 아예 캐리 하려고 팀을 버리는구만. 나를 앞장에 세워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건.
야, 잠깐 내가 가긴 갈게. 기다려봐.
노아드긴 한데.
노아도 아닌 것 같은데. 가긴 가는.
아까 와드 체크했어, 와드 체크했어.
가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그대로 해.
나 존나도 있음, 존나도 있음.
나 이렇게 쪼일게.
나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응.
쪼여보셈.
나이스! 이게 랭랭입니다, 여러분.
<laughs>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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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 말라고!
네. 불은 켰다가 끌 수가 없어요.
왜 키냐고. 아, 킬을 다 뺏기네. 야, 가긴 해.
오! 나이스! 럼블 스노우볼!
아, 야. 야, 이거 볼래?
아, 나 죽겠네. 나 죽는데. 나이스! 잔나 나이스!
아, 내 건데. 하라는 대로 해야지. 너 앞에 조금만 더 나오면 죽는다.
야수 여기, 놔두고 있어요.
그냥 바로 죽여버렸지. 앞에 딱 가. 야, 뭐냐?
전자기 줬어요. 저희 가자. 유미 줬어요.
뭐야?
유미. 유미지야.
아니, 뭐 하는 건데?
진짜 잘한 겁니다.
왜 잘했는데? 죽어놓고 뭘 잘했는데?
진짜 잘했습니다. 유미 제압 주고 3명 땄어요.
에휴. 여기서 한 번 더 죽으면은, 네, 정글 잘 거. 오, 야, 이거를 안일하게 플레이하죠. 야수한테 킬 준다? 이거는 다 없어요. 네, 잘 봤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인간적으로 나
네, 잘 봤습니다. 게임 그렇게 합니까?
누가 또 구독 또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진짜? 누가? 아,
멋진 모습 한번.
착한 사람이 너무 많아. 세상에 아직.
아, 이방 구독 다 착하시네, 이방 분들. 채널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볼 것도 없는데 왜 눌렀지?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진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정글님?
라인 쭉 푸시하세요. 정글 칠 겁니다. 아, 이거 뭐지?
<laughs>
이거? 진영 칠 겁니다.
<laughs> 정글을 친다고요?
그러죠.
어우, 엄청난 분이시네. 네, 잘 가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갖고 노시네요. 근데 야스오 할만하신데 왜 자꾸 맨날 야스오 밴하셨나요, 옛날에?
근데 옛날에는 내고도 패치 전에는 바로 죽어버려가지고요. 메타를 잘 모르시나봐요. 롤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맞나요?
아, 그러죠.
아마 용치는 것 같아요.
아, 용 주셔도 됩니다.
이거를
아, 용 피라도 확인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위에서 쌀게요. 위에서 가는 중이에요.
네, 쪼아보세요.
네.
뭐지? 약간 이상한데? 아, 잘 되고 있네요. 킬 양보해드릴게요.
양보 아니고요. 알아서 먹었고요. 이거 블루 주세요, 블루.
전령 밑에 깐데 어디 갔지?
블루 주세요, 빨리.
이상하네.
아니, 전령 날려버렸어요? 야!
이건 진짜 고의 아닙니다. 아시죠?
아.
이건 불이 잘못한 거예요. 불한테 화내세요.
아니, 우리 이니시가 없어. 또. 됐다. 아, 클로드린 너무 좋았다.
기가 막. 아, 나 왜 맞는 거야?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혼자? 에휴, 너무 이지하당.
자, 럼블입니다. 자, 여러분, 럼블입니다.
이지합니다.
자, 럼블입니다.
오.
자, 럼블입니다.
어우, 랭랭님. 랭랭님, 그, 트레이드 마크, 리신 나왔네요.
그렇죠.
리신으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캐리 가능하신가요?
예, 카사딘 이제 오른하고 반반 가겠다는 마인드 같아서, 예.
그런 마인드니까 골드인 거예요.
그러죠.
캐리 가능하신가요? 물어보면 네, 해야 되는 거지 뭐. 또 어쩌고 저쩌고.
캐리는 돼요. 캐리는 되는데, 우리 팀이 사람 새끼가 있어야 캐리가 되죠.
말 조심해주세요.
아, 네.
<laughs> <laughs> 본인은 사람 새끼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사람이죠.
<laughs>
사람이니까 열 손가락 달려가지고 QWER 들고 게임하고 있죠.
그럼 버스 태워주는 친구 없다.
다 파괴했어요.
고!
나이스! 모르가나 QP 하는 거 보셨나요?
모르가나 Q는 당연히 피해야죠. 맞으려고 했어요? 사일러스는 상대할 때 처음에 이 친구가 뭐 찍었는가 좀 중요해요. 이 찍었으면 스킬 좀 아껴주고 빨리 잘 피해버리니까. 근데 Q 찍었으면 각 나오면 딜교 한번 해주고, 평타는 좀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네요.
어? 평타는 잘못 나왔다.
킨드 밑에.
봐도 돼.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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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 나이스입니다.
네, 이각이죠, 이각이죠.
아, 약간 아쉽다. 근데. 아, 안 돌 수 있었는데.
뭐. 근데 둘 다, 얘 풀 둘 다 써가지고.
까비.
이득이야, 이거.
킨드 여기 있어요.
아, 야, 나 갈게, 갈게, 갈게. 기다려봐. 야, 야, 천천히 해봐. 나 쪽으로 빼봐. 이거 볼래? 이거 볼래?
나 스킬 없어, 지금.
아, 천천히 해봐.
킨드부터 킨드.
아. 아, 야, 근데 나한테 빼봐. 빼봐! 아이.
근데 킨드 따서 나이스. 아, 오른 안 왔으면 다 따는데, 아. 역시 핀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아, 했었구나. 자크, 자크 왔어요, 자크. 나이스, 자크! 와, 센스 뒤진다, 자크. 나이스!
아주 좋았다. 또 온다.
바로 뛰는 중입니다. 아, 이거 깠다, 깠다. 나 아직 안 들킴. 이거 올 것 같긴 한데.
어.
아, 킨드 눈물, 콧물 다 따죠.
아야.
그렇죠. 눈물, 콧물 다 흘려야죠. 그러죠.
미드 미안하다.
그래, 이런 식으로 하시네요.
오세요. 좋은 말 때 오세요.
쌀, 뭐 박았는데? 여기 와드인가요?
아니요?
아니, 여기 와드 했나요, 쌀?
안 했어요.
했네요.
<laughs> 내 공이 또 10초긴 해. <laughs> 강요하지 마. 알아서 해주겠지.
그래서 정중하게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어? 그게 안 죽나? 어, 야, 야, 야.
죽겠네.
자꾸 긴장했나봐요.
와, 실수.
괜찮아요. 긴장하지 말라고 했어요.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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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일로. 진짜 이거 Q, 큐플, 큐플, 큐플! 야! 와! 핵소름. 뭐하냐, 너? 뭐하세요? 돌겠네. 하자.
킨드도 있어요. 킨드부터 아이,
천천히.
한탄 뺄게요. 한탄 뺄게요.
네.
아, 네, 이거 너무.
와보실? 와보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피 너무 없어요. 아, 씨, 남았다.
공 있지, 저거.
나이스. 어떻습니까?
몰려.
빠른 상황 판단. 네.
사일이 왜 갑자기 괴물이 됐냐? 야, 여기 있다. 야, 사일 한 번만 잡자. 사일 잡자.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이거 입 빠졌다.
멀어요. 가는 중인데 멀어요. 우선 라인 푸시하세요.
아니, 사일 잡으면 안 돼?
라인 푸시하세요. 라인 푸시하세요. 가는 중, 가는 중.
나한테 와봐. 와봐. 나한테 방어, 방어, 방어.
나이스.
잡긴 잡았는데. 야, 나 갈게, 갈게. 천천히 해봐.
오케이. 아니면 이거 라인 밀고 이거 그냥 먹는 게 낫겠다.
야, 밀어, 나 못 먹는데, 이러면?
아니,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하자, 하자. 볼래? 봐도 됨.
나 최고 빠지기만.
어. 잡았는데? 까비.
와, 까비.
이거 들어와봐, 들어와봐. 잡았다, 저거.
와, 그래, 이건 좀 나이스 했어요.
이거 방금 진짜, 진짜 잘했다.
정말 안 가네요.
나 배드야, 나 배드야. 야, 이거, 가자. 어쩔 수 없어, 가자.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가볼래? 이거를? 야!
야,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 너무 진영 너무 안 좋아요.
뭐냐, 너?
카사딘 오긴 하는데.
아니야. 왔어, 카사딘, 우리.
와, 뭐야. 궁이 몇 개야, 이거. 나이스. 저 선열 있어요, 선열.
해봐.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잡았어.
와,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다들 나이스.
음파, 음파, 음파. 이거, 땅, 땅, 땅.
어, 없어요.
에?
이거 노린 거예요, 이거.
뭐야?
아, 이거 노린 거예요.
아,
아!
진짜. <laughs>
진짜 거짓말 치고 이거 노린 겁니다.
거짓말하고 있네. 콩콩이랑 감전이 뭘 더 선호하나요? 저는 좀 감전. 아, 뭐야? 얘기하다.
나이스 제야.
아, 나 배드. 모르가나 먹었어요.
아, 그래.
예전에 콩콩이랑 감전 제가 얘기한 적 있어요.
노리신 거죠?
왜 감전이 더 좋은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줄게. 콩콩이는 스킬을 쓰든 평타를 때리든 한번 날아가지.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그리고 또 날아가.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감전은 3타 때려야 돼. 하나, 둘, 셋. 3초 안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어야지만 감전이 터지죠. 메커니즘이. 브랜드는 패시브가 1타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E 있잖아. 스킬 중에 E. 이거는 타겟팅이잖아. E 넣고 평타 때리면 감전이 터집니다. 세 번 안 때려도. 훨씬 훨씬 딜이 많이 들어가고 편해요. 감전 넣기가 편하지. 그래서 감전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감전이랑 비빌 수 있는 건 어수예요, 어수.
아, 킨드 저기 위에. 나 이거 보이면 빨게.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빨게.
나 봐봐. 그렇지. 천천히 해봐. 이겼어, 이거. 어!
아, 우선 모르가나 스펠 다 빼긴 해.
어.
나이스, 땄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그냥 던져.
풀어봐. 풀어야 너 그거 다음에 그거 한다.
방금 리신 공풀 보셨나요?
별로 안 좋았어요, 공포 생각보다. 야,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아이고, 온다, 온다, 온다.
아, 나 2번 쓸걸. 아니, 쟤 궁 쓸까봐 안 썼는데 궁 안 쓰네.
아비.
무조건 날 데려가겠다는 마인드네. 좀 하자.
아, 걸린 거 실화야?
아, 딜각 너무 안 좋은데?
천천히 하자.
아, 나이스, 살았다. 살아있다. 자크 형 보여줘, 보여줘, 자크 형 보여줘. 나이스, 나이스. 끝나겠는데, 이거 밀면?
끝났어. 야, 이거 놔둬봐. 아, 미치겠네. 나 이거 마나 없는데?
야, 이거 야, 애매한데. 야, 이거 빼야 돼.
아니, 마나가 없는데 이걸 왜 먹어? 미치겠네. 아,
아, 이거 너 그거 있었어야 되나?
그니까, 블루를 먹으니까. 내봐봐. 빵. 됐다. 야!
아!
뭔데?
아, 이거는 미니언 먹으라고. 미니언이 이렇게 딱 죽일 거거든요, 이렇게. 아, 근데 궁이, 아니, 아까 궁 쓴 거 아니었어? 아, 진짜 이거.
끝내자. 오케이.
아, 리신 너무 잘한다, 진짜. 현란하네, 현란해, 아주.
리신 너무 잘한다고?
감사합니다.
어우.